교대역 재물손괴 손해배상 청구소송. 교대역에서 발생한 재물손괴 사건으로 인해 피해를 입으신 경우 손해배상 청구소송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건에서 중요한 것은 피해 사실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경찰에 신고하고 피해를 입은 재물의 사진을 촬영하거나 수리 비용을 기록하는 등의 증거를 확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손해배상 청구는 피해 금액을 정확히 산정하는 과정이 중요합니다. 손해액을 구체적으로 계산하고 관련 법률에 따라 적절한 배상 금액을 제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소송을 진행하기 전에 사건의 경위와 증거를 면밀히 검토하고 변호사의 도움을 받아 소송 전략을 세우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또한 소송이 진행되는 동안 증거가 잘 보존되고 법원의 요구사항을 충족하는 방식으로 대응해야 합니다. 손해배상 소송에서는 피해자와 가해자 간의 법적 분쟁이 해결되기까지 시간이 소요될 수 있으며 법적 절차에 대한 이해와 준비가 매우 중요합니다. 이와 같은 절차를 원활하게 진행하기 위해서는 전문가의 조언을 받는 것이 현명합니다.